윤경화의 쇼가요중심 함께 하고 계십니다. 스트레스와 걱정과 근심이 많은 사람은요, 대부분 적극적으로 휴식을 취하지 않기 때문이라고 합니다. 지금 혹시 힘이 드십니까? 스트레스가 가득이라고요? 그렇다면 잠시 내려놓으시고요. 윤경화의 쇼가요중심과 함께 보시는 거 어떨까 싶습니다. 이번에 만나볼 가수가 여러분의 스트레스를 한 방에 날려드릴 것 같습니다. 휴식 같은 멋진 가수 장고 씨의 무대 이어갑니다.
도레미파솔라시도 시라솔파미레도 쿵쿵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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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레미파솔라시도 시라솔파미레도 쿵쿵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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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쿵쿵따.
인생은 오르막이 있으면 내리막도 있더라.
쿵쿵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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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쿵쿵따.
부귀도 명예도 권세도 청춘도 영원할 것 같지만 영원하지 않더라. 뜨는 애가 있으면 지는 애가 있듯이 시작과 끝, 알파와 오메가, 이것이 진리더라.
도레미파솔라시도
오르고 오르고
도시라솔파미레도 때리고 때리고 도레미파솔라시도
오르고 오르고
도시라솔파미레도 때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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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리고 내리고
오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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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것이 진리더라.
쿵쿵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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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쿵쿵따. 도레미파솔라시도 시라솔파미레도 쿵쿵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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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레미파솔라시도 시라솔파미레도 쿵쿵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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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쿵쿵따.
인생은 오르막이 있으면 내리막도 있더라.
쿵쿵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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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쿵쿵따.
눈물도 애통도 아픔도 죽음도 영원할 것 같지만 영원하지 않더라. 지는 해가 있으면 뜨는 해가 있듯이 시작과 끝, 알파와 오메가, 이것이 진리더라.
도레미파솔라시도
오르고 오르고
도시라솔 파미레도 때리고 때리고 도레미파솔라시도
오르고 오르고
도시라솔 파미레도 때리고 때리고
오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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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것이 진리더라.
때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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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쿵쿵 따리 쿵쿵 따 쿵쿵 따리 쿵쿵 따.
도레미파솔라시도.